어디 사세요?
오른쪽 세 번째 집.
오른쪽 세 번째 집이요?
예.
아, 아, 반갑습니다.
제일 조그만 집. 예.
<laughs>
아, 누가 짓는다고 말은 들었는데, 예.
아, 그러셨어요?
크게 부모님 모시고 살라고.
예, 저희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텃밭도 만들고 이런 거 좋아하셔가지고.
좋지. 아버지,
예, 아버지.
네.
연세 몇이세요?
예.
아버지.
79.
아이고, 나하고 한 살 차이네. 여덟인데.
아, 아이, 친구
80.
아유,
하시면 되겠다.
아, 그럼.
<laughs>
우리 뒷집도 할머니가 79 할머니가.
아,
어, 전 여섯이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6.
예.
예.
우리 마누라 75인데.
아유,
어머나, 친구하면 되겠다.
<laughs> 좋네, 뭐.
<laughs>
아유, 친구 되게 좋네.
<laughs> 그러게.
예.
그래요.
어.
이게 외로운 곳이 와가지고.
아, 그럼요. 아이고, 여기 오니까 좋은 게 아파트하고 달라서
예.
맞아요.
이웃끼리 잘 지내는 거. 이게 좋더라고, 뭐.
어.
뭐, 터놓고 뭐, 지내고 맛있는 거 있으면 불러서 같이 먹고 뭐.
아, 저희 엄마.
예, 예?
아파트에서는 친구를 못 사귀어요.
예, 그럼요. 아파트 엘리베이터만 하면 다지 뭐.
예, 친구가 안 되더라고. 예, 예.
여기 오니까 뭐 전부 다 튀어 있으니까.
아니, 술이에요.
근데 내가 여기 와보니까 좀 너무 늦게, 늙어 들어왔어. 한 60대 들어오는 게 딱 맞는 것 같아. 이 텃밭을 하나 하고 나면 좀 있으면 허리가 아파. <laughs>
<laughs>
맞아.
조금 늦는 것 같아. 60대가 맞는 것
아니, 나 텃밭을 빼놨으니까 같이 그 오이 심어서, 예.
같아. <laughs> 아이고, 우리도 텃밭을 내가 한 뭐 10평, 20평 하려고 생각했는데, 5평이에요, 5평. 그게 딱 맞는 것 같아, 그게.
아, 그거, 아니, 5평 해도 돼요.
아, 그게 딱 맞는 것 같아. 어디 고향이 경상도 같아?
예.
어디?
경부 가지고 오지, 울진이, 울진.
울진.
예.
울진 좋지.
<laughs>
나는 경남 통영인데.
아, 통영도 좋죠.
예,
<laughs>
통영.
전 좋죠. 울진보다 낫지. <laughs> 울진, 어.
아유, 울진은 지금 전국에서 제일 오지라.
이게 언제 다 완공해요?
10월이요.
한 3개월 걸릴 텐데.
10월 입주.
6, 7, 8, 9, 10? 예?
예, 10월.
5개월이나?
<laughs>
10월까지 안 갈 거야?
그래, 안 가지. 난 석 달만 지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석 달만 지었는데, 석 달.
석 달.
이 커서 그런가?
목조 건물이시죠?
목도 완전히 목조.
예, 목조는 좀 빠르고 저는 콘크리트라. 아, 저희 엄마 아버지.
예.
자주 자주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요.
그 바로 이웃 사촌은.
네.
예, 예.
<laughs>
<laughs>
집이 대궐이에요, 대궐.
<laughs> 얘가 욕심이 많아서 그래.
아니, 엄마 아버지 이제 마지막 사시는 곳이니까 좋게 하고 싶어가지고 욕심이 자꾸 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집이 커서 청소하시려면 큰일 났어요.
네. 그러게요. <laughs> 제가 열심히 해야죠. <laughs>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이웃들이 너무 좋아, 여기.
응, 그러게.
응.
예. 이거 매일 운동하고 다니세요.
예.
난 매일 운동 두 바퀴 한다고.
아, 산책을.
예, 아침에.
아, 좋죠.
이거 내려갔다 올라와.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 또 두 번.
두 번.
예, 그거라도 하니까 좀 나아요.
어.
<laughs>
아주 처음 힘들던.
클로버가 여기는 굉장히 크다.
뭐가 크로바야?
이거, 예.
이게 크로바야?
이것도 클로버고.
어머, 이게?
예. 다른 데 가면 땅바닥에 딱 붙었는데 이렇게.
야, 네잎 클로바 찾는 거가 여기, 이거지?
예.
찾아볼까? 네잎 클로바 있나?
네 클로버가 왜 생기는지 알아?
몰라.
돌연변이야, 돌연변이.
아, 진짜?
<laughs> 걔네들은 아픈 거야, 아픈 거.
근데 행운이라고 그러는 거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귀하니까.
그지? 음.
네 클로버가 있는데 옆에 잘 보면 또 있고 그래.
음. 아, 진짜?
예, 그래서 그게 유전 비슷하게 있는 데 있지 없는 데는 없어.
다 세입이야.
그치? 없어, 없어. 얘네들은 다 정상이야. <laughs>
여기 평평하니까 view가 아무래도 좀 덜하지. 이 계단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니니까.
그렇지.
그치?
예.
응. 난 지금 테두리를 측백나무를 하려고 그러는데,
측백나무 하면서 그 중간에 이제 그저 느티나무 같은 거 이렇게 이빨이 많은 거 있잖아.
크다란 나무를, 응, 응,
그걸 해서 이제 그 그늘을 지어주면 돼.
응, 응, 응,
비가 절로로 넘어가니까
응,
이쪽에다가 새우의 집을 그늘로
살짝 하면 좀 덜
응,
넘어가는 해를 집을 갈아야.
덥지.
응.
안녕하세요.
네. 저게 지금 저기 화장실
네, 맞아요.
그 저 배관 같더라고요.
네네.
네,
이런 거는 콘크리트 벽체를 쓰는데 철근이 없는 데는 경량 벽체, 그러니까 좀 건식으로 할 거고.
네, 아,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TV 벽면, 여기 소파, 이제 식탁, 여기가 아일랜드,
음, 음. 식탁. 아, 여기가 아일랜드.
그리고 여기도 보조 주방.
보조 주방. 아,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오는 거죠.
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 정면은 이제 다,
통창.
네, 통창 디귿자로.
네.
디귿자로. 그래서 이 기둥이 원래는 5개였는데 건축사님하고 얘기해가지고 3개로 바꿨어요.
디귿자로 통창. 네. 하나, 둘, 세 개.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테라스.
네, 여기 테라스.
네.
원래는 이제 여기도 이제 철근이 안 들어가는 건데 여기 이제 건축 그 뭐냐 철근 콘크리트 해주신 분이 그냥 할 때 여기 철근 다 해서 하는 게 좋다고 해서 철근 할 거고, 여기를 지금 이 바닥 높이는 저거에 맞춰서 했거든요.
네. 네. 아. 네.
저쪽 출입구 쪽으로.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여기 잔디가 되잖아요.
네네.
그러면 여기 대략 30cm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럼 계단 하나 들고, 그래서 잔디 밟을 때는 이렇게 하고, 이걸 다 흙을 다 채우면은 너무 높아질 것 같아서 그냥 그래도 30cm 정도 다운시키는 걸로 했어요.
계단 하나, 두 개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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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치고 두 번째 치면은 끝나고 콘크리트는 끝나고.
6월 안에 이제 지붕 올라가는 거죠.
네, 6월 안에는 끝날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6월 스타트니까 날씨만 좀 간간히 비가 와도 6월 말에는 그래도 끝날 것 같거든요.
어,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날씨까지 고려한 게 이제 6월 말인데, 네, 6월 한 달 말인데, 그러면은 이제 7월 달에는 외부 마감이랑 창호랑 그런 거 하고 하면은 8월, 9월 이제 저 인테리어 그러면은 뭐 10월 중순에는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
네. 네. 어.
여기 보일러실.
아,
네, 여기로. 여기 현관 이제 왁구가 다 나왔죠.
여기가 현관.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안방.
현관으로 들어와서 안방.
네, 그러면은 안방 세면대가 이제 이렇게 길게 세면대.
여기가 세면대.
여기 이제 큰 창이 하나 있어요.
예, 이게 되게 기대돼요.
네, 저 보이는 거죠.
저쪽에서부터 쫙 보이는 거잖아요. 예, 액자 같은 느낌.
네. 네.
사시사철.
그리고 이제 일로 들어가면 양변기.
여기가 욕조. 화장실.
네, 그 다음에 여기 샤워, 욕조.
그 다음에 샤워, 욕조.
욕조는 조금이라도 낮추려고 했고, 어차피 이게 한 20cm 올라와요.
아, 아.
이렇게 오면은 욕조를, 네, 여긴 안 올라오고.
여기는 안 올라오고. 예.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예, 한 20cm 정도, 네, 붙이고
엄마가 왔다 갔다 하기가 좋지. 바닥으로 묻히고, 그리고 한 20cm 정도 위로 올라오고.
올라오고, 예, 그렇게 욕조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엄마가 이렇게 들어가기가.
예. 예.
아유, 이제 그냥 눈 깜짝하면 그냥 싹 올라가네, 그냥. <laughs> 물 안 새고, 그리고 겨울에 춥지 않고. <laughs>
네, 저희는 FM대로 다 했어요. 예.
예.
어저께 공구리 치기 전에 건축사님도 아침에 와서 다 확인하고,
아유, 아유, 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가야죠.
네. 원체 이제 내가 만든 작품이야라는 그 proud가 있으셔가지고 진짜 기대돼요.
예. 예.
저 신경도 안 쓰잖아요. <laughs> 와보지도 않아 막. <laughs> 아, 김밥 맛있는 거 사왔는데 갖다 드릴게요.
아니, 시간 다 됐어요?
네, 점심시간 다 됐죠?
요거 일 끝, 저기 점심시간 때 좀 드세요. 제가 엄청 참치김밥 유명한 데 가서 사가지고 왔어요.
아이고, 뭐 이렇게 맛있는 거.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안 되는데.
아유, 맛있게 드시고 잘 만들어 주세요. <laughs>
뭔가 이제 시간이
네, 식사는 다음 기회에. 그럼 이제 갈까요, 우리? 임 소장님, 전 가요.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